따라간다고 생각하고 지금 짧게만 대화 나눠봐도 현장 분위기가 어땠는지 어느 정도 느낌은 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고경표 배우님이 다른 분들 말씀도 다 해주셨는데 정해인 배우님 말씀도 한번 해주신다면, 두 분은 호흡을 또 디피에서도 맞추고 이번 작품에서 다시 한번 더 하셨잖아요. 그리고 이번 작품에서는 제가 이 부까지밖에 못 봤지만 사실상 거의 대결 구도이고 육체적인 대결도 있으실 텐데 두 분 이번에 함께 하시면서 어떤 뭐 연기 호흡이라든지 아까 제가 질문 드렸는데 아직 답변 못 들은 재미있는 에피소드라든지 <laughs> 이런 게 있으시다면. 어.
아, 네, 그 이제 경표 배우랑은 디피에서 처음 호흡을 맞췄는데 그것도 되게 짧은 호흡이었어요. 사실 길지는 않았고, 근데 되게 짧은 순간이고 짧은 호흡이었는데 되게 재밌었던, 그리고 이렇게 같이 만들어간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어요. 그 이후에 이제 커넥트라는 작품을 하게 되면서 아, 또 같이 연기하고 싶다 이 생각이 가장 크게 들었던 배우였고, 어, 이 이제 진섭이라는 캐릭터를 어떻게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네, 사람이 일 번으로 떠올랐던 예, 배우여가지고 같이 연기를 꼭 같이, 하- 같이 하고 싶었고, 아니나 다를까 제 예상은 현장에서 예, 그대로 예, 드러났습니다.